60대를 위한 4월 제철 보양식 5가지. 4월은 자연이 깨어나면서 몸에 좋은 식재료가 가득한 시기입니다. 특히 4월 제철 음식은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 기력이 떨어지기 쉬운 60대에게 더없이 좋은 보양식이 되어줍니다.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고 구독하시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첫째, 도다리쑥국. 4월 제철 도다리는 소화가 잘 되는 고단백 생선이고 쑥은 간 해독과 피로 회복에 좋아요. 봄철 입맛 없을 때 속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건강한 국입니다. 둘째, 바지락 미역국. 4월 바지락은 철분과 아연, 비타민이 풍부해 기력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미역과 함께 끓이면 속 편하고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 셋째, 숭어찜. 봄 숭어는 살이 올라 영양이 풍부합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혈관 건강과 간 기능 개선에 좋고 찜으로 만들면 부드러워 어르신들께 안성맞춤입니다. 넷째, 두릅된장무침. 4월 제철 산나물 두릅은 사포닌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살짝 데쳐 된장에 무치면 봄 입맛 돋우는 반찬이 됩니다. 다섯째, 참돔구이. 4월의 참돔은 살이 통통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저지방 고단백이라 근육 유지와 체력 보강에 좋아 노년기 보양식으로 알맞습니다. 4월 제철 식재료는 자연이 주는 건강한 선물입니다.